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IT 협업툴 회사의 교육과 컨설팅 담당하고 있는 강사 임유림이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번 챌린지는요, 처음에는 AI가 어떤 서비스인지를 함께 알아볼 겁니다. 일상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AI를 활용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 국내외 다양한 AI 서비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chatGPT와 노래를 만들 수 있는 수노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나만의 노래를 실제로 제작해 볼 거고요. 다양한 영상 편집 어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블로라는 어플을 이용하여 나만의 영상을 제작해 볼 겁니다. 실제로 만들어 본 거를 사용해 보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잊기 마련인데요. 제가 준비한 이번 챌린지의 미션을 따라해 보신다면 정말 AI를 통해서 내가 작사, 작곡을 할 수 있고 내가 뮤직비디오 감독이 된 것처럼 나만의 영상을 만들어 볼 수 있게 됩니다. 배운 것들을 잊지 않고 실제 나만의 스토리를 덧입혀서 과제를 제출해보는 과정까지 해보신다면 여러분들 AI 간단한 정복은 끝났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AI 서비스들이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만큼 이러한 서비스들 많은 분들이 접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가장 쉽고 빠르게 접해볼 수 있는 강의를 준비했으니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어보시고 나만의 개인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러한 과정을 저는 돕기 위해서 이번에 AI 리터러시 챌린지에 도민 강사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함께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